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 1090화 스포 번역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1090화 카자루 제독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표지 소개부터 하죠. 쿠로 선장이 고양이들과 같이 책을 읽고 있고요. 계속해서 에그헤드 섬으로 장면이 바뀝니다. 여기서 키자루는 이미 야타노 카가미 기술을 이용해서 섬에 도착했고요. 센토마루는 섬에 도착하자마자 키자루의 발차기를 막아냅니다. 자, 멋진 장면으로 상상되고요. 센토마루는 자신이 최고의 방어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자신만만해합니다. 세인트 세토는 덴덴무시를 통해 루피에게 말을 걸고 루피는 자신이 해적왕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마간스는 대화를 도청하고 있고요. 세라핌은 거대한 거품으로 둘러싸이게 됩니다. 자, 에스 스네이크는 루피와 사랑에 빠졌고 이것이 프랭키 석화를 취소한 이유입니다. 자, 밀짚모자 일당 로빈 포함은 베가펑크의 기계를 사용해서 엘바프로 탈출을 할 계획이고요. 요크는 아무도 탈출할 수 없도록 섬이 보안에 암호를 걸었답니다. 챕터의 마지막에서 루피는 관측 특성을 가진 그의 야망 덕분에 매우 강력한 누군가가 섬에 왔다는 것을 눈치챕니다. 자, 그리고 1091화는 휴재입니다. 자, 오다 작가가 역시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자, 계속 연재 기대합니다. 뉴스 놀이터였습니다.